타격이었다. 뭐 여기에서 힘을 빼고 컨택으로 가져갔어도 더 좋은 타구를 날릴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.
음.
아, 지금 갔어요.
다시 잘 맞은 타구 외야 쪽으로 뻗습니다. 담장, 담장을 훌쩍 넘어갑니다.
야, 변화구에 대한 약점이 분명히 있었는데요. 어, 지금 높게 형성되는 변화구. 아, 정
사구 높게 뻗어갑니다. 우중간 계속 갑니다. 담장 쪽으로 담장 넘어갔습니다. 박용택의 홈런포.
봐요.
아.
분명히 상대 투수가 빠른 볼을 갖고 있기 때문에 짧은
트윈스의 캡틴 류제국은 올 시즌에도 캡틴다움을 보여줄 수 있을까요? 변화구 떨어지는 변화구의 헛스윙 삼진입니다.
부족했어요.
낮은 공 건드렸습니다. 삼 루수 전진 잡았고 이 루 먼저 이 루에서 아웃입니다. 볼카운트 원 앤 투. 바깥쪽 스트라이크 아웃.
뭐 특히 전반기 같은 경우에는요. 좋은 시즌을 보내면서.
자, 이 루 던집니다. 이 루에서 태그 아웃입니다. 이 루. 음.
었을까 또 이런 생각도 들어요.
네.
아무래도 이제 근성 있는 팀.
채은성 초구를 돌렸습니다.
네.
왼쪽 담장 너머로 채은성의 투런포.
이형종한테 맞은
그러니까 더 취급한 거는 초중고등학교를 얼마만큼 하느냐
자, 스타트 끊었고요. 왼쪽으로 갑니다. 왼쪽 담장 너머로 갑니다. 히메네스의 투런포.
하고 있다 이런 얘기예요.
어. 자, 강하늘 낮은 공을 건드렸습니다. 중견수 다이빙 캐치.
아, 참 정말 안치용 의원이 얘기해 줬듯이
다라는 거예요. 그러니까 공격만 되는 선수, 수비만 되는 선수, 주루만 되는 선수 이런 선수들이 아니라 그 상황에 어떤 선수.
지금 엘지의 오선발 경쟁에서는 임찬규 선수가 좀 가장 앞서 있다라고 말은 하더라고요. 당겼고요. 유격수 오지환이 잡았습니다. 일 루에 정확하게 던지면서 원아웃입니다. 영섭 선수입니다. 자, 그대로 바깥쪽 들어가면서 삼진 아웃.
상당히 낮은 쪽에서 공이 형성이 되고 있어요.
자, 밀어친 타구 좌익수가 살짝 이동해서 잡아냈습니다.
양팀 모두 아주 뭐.